안녕!
부산이다, 부산.
부산이다!
예.
어떻게 차이나타운인데 뭐가 다 한국 느낌이네? 어. 아.
나 제주도에서
어.
와, 근데 unbelievable인디? 이것은.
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엑소엑소 Sunny. 제 행복을 빌어주셨어요. 어, 손이 떨려서 잘 못 빼겠어요. 어, 보이나요? 촉촉스? 촉촉스? 왜요?
아, 역시 넌 빨강이 잘 어울리네.
제가 그런 얼굴이에요. 음, 예쁘다.
뭔가 그럴 것 같아. 어, 그럴 것 같아가지고.
어, 예쁘다, 언니.
다행이다.
예쁘다.
좋
예쁘, 근데 손이 나와버렸네. <laughs> 훨씬 예쁘지? 좋아. 음.
언니 메일 전송 눌러주세요.
네. 보입니까?
네.
떠이. 아, 슈퍼스타. <laughs> 우리 슈퍼스타 Sunny.
한 바퀴 돌까?
아, 좋지. <laughs>
언니 따라해야지.
내가 이런다고. 그런가 보다.
하는 기사가 있는데 이거는 자기 특자, 특기를 살려서 어쨌든 군복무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경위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그거를 어떻게 보면 되게 지금 애매하게 된 거잖아요. 군면제의 개념과 지금 군복무의
호텔에서 이제 Sunny 일 다 끝나고 <laughs> 이제 술 마시러 갈 거예요.
술 마시러 갈 거예요.
호로록 호로록.
호로로호로로.
오늘의 마지막 크루입니다. 리더 원슈타인 크루의 무대입니다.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죠.
이백팔십일 번 손님.